지식경제부는 올 구월까지 국내 조선산업이 백팔십구억 달러를 수주하며 세계 일 위를 유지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는 탱커와 가스선, 해양플랜트 등 고부가가치 선박 수주 경쟁에서 우위를 점한 결과라고 지경부는 밝혔습니다. 중소기업청은 에프티에이를 활용해 수출 증대에 성공한 중소기업의 사례를 모아 책자로 발간합니다. 책자에는 에프티에이를 효율적으로 활용해 수출 증대와 고용 창출을 이룬 열네 개 수출 중소기업들의 역경을 이겨낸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. 코트라와 홈플러스는 지난 칠월 이십일부터 시월 십칠일까지 영국 테스코 매장에서 한국 상품전을 개최했습니다. 이를 통해 십팔일부터는 국내 열아홉 개 업체 마흔아홉 개 식품이 열두 개 테스코 매장에 정식으로 입점하게 됩니다. 대한상공회의소 등 경제 사 단체는 지난 십육일 방한 중인 마이클 사타 잠비아 대통령을 초청해 오찬 간담회를 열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사타 대통령은 이번 방한이 잠비아와 한국 간의 경제 협력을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